액션! 자, 진선미를 사랑하고 맛있는 걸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자, 지금 바보나라가 어저께부터 바보떡볶이 무한리필 1인분에 3,000원, 혼자 들어와서 3,000원만 내면요. 자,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죠. 이렇게 떡볶이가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풍성하게 차려져 있습니다.
와우.
이거를 배 터지도록 먹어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렇게 간식거리, 또 붕어빵. 붕어빵은 하나에 1,000원입니다. 왜 붕어빵이 하나에 1,000원이냐? 바로 이 붕어빵은 보통 붕어빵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 지금 붕어빵 재료를 만들고 계신 트럼프 장관님.
네.
자, 이 붕어빵은 어떤, 이 속에 무엇이 들어있죠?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네, 초콜릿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콜릿이 들어있는 초코붕어빵이고요.
네.
자, 어른들이 이제 요새 건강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자, 건강을 주 무대로 한, 주 재료로 한 바로, 자, 어른들을 위한 붕어빵이 바보나라에서 이거 가고 있는데요. 자, 어른들의 이 붕어빵은요, 전라북도 김제에서 올라온 국내산 팥으로 붕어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바보나라답게, 여러분, 바보나라답게 이게 지금, 자, 이게 얼마, 이게 이만큼이 시내에서 이만큼이 5,000원이 넘어요.
와.
시내 성호시장에서, 재래시장에서 5,000원이 넘습니다.
왜 이렇게 비싸요?
엄청 비싸요. 근데 그거를 12시간 동안 우리가 팍팍 달여가지고 살짝 으깨가지고 요걸로 붕어빵을 만들면 박 장관님, 어떤 맛이 나오겠습니까?
예. 아주 환상적인 맛이네.
Oh my god! Oh my god! 우리가 촬영하는 바람에 이게 다 탔습니다. <laughs> 자, 그래도 이 붕어빵은요, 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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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산 팥으로, 이렇게 국내산 팥으로 우리가 붕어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보나라 해피랜드에서는요, 그 된장 고추장 항아리를 2,000개를 준비해서 된장 고추장까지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바보나라는 이렇게 부자 아카데미처럼 조금 있으면 정용창님 해외에서 대학교까지 마치고 엄청난 엘리트 분이 오셔가지고 바보나라에서 이 마이크를 잡습니다. 마이크. 자, 마이크를 잡는다라는 게 여러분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자신의 영혼을 누군가한테 speaking, 표현한다는 뜻이에요. 그 표현이란 게 사람들이 그래요. 아, 저건 나도 할 수 있고 나도 아는 거야 라고 하는데, 여러분, 카메라 앞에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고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는 게 과연 쉬운 일일까요? 그래서 바보나라에 오시는 이 정용찬님과 정윤호님, 그 다음에 트럼프님, 그 다음에 박 장관님이 저는 아주 멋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계셨던 바보총리님도 마찬가지고요. 바보나라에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고서 자신의 뜻을, 그게 정답이든 아니든 진리이든 바보 같은 얘기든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것. 표현을 해야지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떤 지금 앞으로 미래가 어떨지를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표현을 해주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 아주 좋은 베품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 바보나라는요 어떤 곳이냐면요. 자, 바보나라의 국민들은요 술, 여자, 담배, 도박, 마약, 사이비, 부정적인 말, 폭력, 화, 이것을 하나하나씩 자기로부터 떼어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엄청난 엘리트예요. 엘리트임에도 불구하고 괜히 여자 성추행하고 괜히 도박장 가고 괜히 사이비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욱하면서 화내는 거 못 참고, 예? 어디 가서 마약질하고 이러다가 인생을 끝판에 그냥, 응? 그냥 엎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지금 단군 할아버지가 이 지금 건국 이래로 이 한민족이 어떻게 지내고 있나 지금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바보나라를 본 단군 할아버지가 요새 흐뭇한 미소를 짓지 않을까. 그리고 바보나라 사람들이 아주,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바보학교 십계명, 바보나라 십계명인데요. 자기 마음대로 살자. 남 지적질하지 말고 나나 잘하자. 그 다음에 정성을 끝까지 정성을 다하자. 당당하게 책임지자. 양손은 무겁게 마음은 가볍게 살자. 침묵보다 값진 말만 하자. 스스로 바르게 돕자. 웃으면서 인사 나누자. 깨끗함을 퍼뜨리자. 먼지 끝까지 먼지까지도 사랑하자. 이 마음으로 이런 붕어빵을 만들어서 또 저런 떡볶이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한테 제공을 하는 이 바보나라. 여러분, 이 바보나라 끝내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보나라는요, 종교적 정치적 중립입니다. 그 어떤 회비나 신상정보를 요구하지 않아요. 그리고 가까이 와보시죠. 이 팥으로 만든 붕어빵의 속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팥이 살아있는, 박종환 장관님, 이렇게 팥이 살아있는 붕어빵을 본 적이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바보나라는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알차고 속이 꽉 찬 나라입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꽉 찼을까요? 바로 그 신토불이, 우리 몸에 가장 좋은 원재료가 꽉 찬 그런 아주 진실된 나라가 바보나라입니다. 바보나라의 위치는요, 자, 여기를 와보시죠.
바보나라 위치는요. 자, 모든 것을 놀이식으로 우리가 승화시키고 있어요. 위치는 성남시 신흥동 419번지 성산시티 건물 1층. 자, 그리고 010-4591-7222로 전화 주셔서 언제든지 바보나라에 가입하는 데는 그 어떤 회비나 그런 등록 절차가 아주 간소합니다. 그냥 사진하고 닉네임 보내주시면 돼요. 바보나라는요, 모토가 바로 친구처럼 가족처럼입니다. 자, 지금 저 옆에 PC방 가면요, 바보나라 신나라 8처럼 옆에 가면 PC방에 애들, 고등학생들, 중학생들 가득 차 있습니다. 저 아이들이 게임을 하던 공부를 하던 배 터지게 먹게끔, 그래서 저기다가 저렇게 설치를 해놓은 겁니다. 떡볶이를. 이것 말고도요, 윙바디 트럭을 바보나라 국민들의 정성을 모아주신 걸로 이 윙바디 트럭을 구매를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무엇인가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우리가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보나라는요, 그 어떤 문턱도 없는 곳이니까 종교적 정치적으로 중립이니까요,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알았죠? 자, 남을 돕는 것, 남을 돕는 게 상당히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가벼운 마음으로 바보나라로 놀러 오셔서 우리 그 행복하고 따뜻한 대한민국 만들어봐요. 짜발!